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입니다. 자, 오늘은 박스가 좀 이상한데요. 경북 청송에서 보내주셨네요. 박스가 세워져 있어서 아무래도 이게 정상인 것 같은데, 자, 그러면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칼이, 자, 박스가 좀 이상해요. 세워져 있어서 어떻게 뜯어야 되나 이거? 그래서 이렇게 뜯어야 되나? 자, 일단은 메모가 있고요. 뭐야 이거? 아이, 이렇게 있었구나. 이게 좀 부등해요. 아이고, 아이고. 부등이가 있어서 이렇게 박스를 보시는 것 같아요. 뭐가 보이는 건 아닌 것 같고. 자, 일단 전화 좀 받겠습니다. 자, 엔진톱을 두 대를 보내주셨어요. 자, 한번 볼까요? 아, 뭐야? 갑자기 시동이 안 돼서 방치하다가 다시 수리하려고 합니다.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. 자, 한번 뭐지 이게? 일단은 시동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오, 방치를 많이 하셨네요. 엄청 딱딱하고. 7192. 아, 이게 좀 다 경량톱이고 한손톱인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다 펑크가 났고. 자, 일단은 요거 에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료 호스는 전체적으로 다 교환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일단은 연료부터 한번 주입을 해보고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연료는 주입을 했고요.
일단은 펌프를 눌러서 오, 기름 잘 올라오고요. 자, 초크 작업 빼고 당겨 보겠습니다. 스위치 on 하고 당겨 보겠습니다. 자, 부르릉 했으니까 다시 집어넣어 놓고 당겨서 시동을 해 보겠습니다. 일단 문제점은 뭐냐면 지금 시동이 꺼지지가 않아요. 시동이 꺼지지가 않고 그 다음에 클러치 쪽에서 무슨 소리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시동은 잘 됩니다. 아, 여기 스프링이, 네, 브레이크 밴드가 부러졌네요. 브레이크 밴드는 수리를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뭐 크게 문제될 거는 없고, 일단은 off가 되지 않아요. off가 꺼지지가 않습니다. 스위치가 꺼지지가 않아요. 그래서 단선이 됐나 해보고, 이쪽에서 단선을 것 같지 않은데요. 오, 스타팅이 볼트가 두 개가 다 풀렸습니다. 일단은 볼트가 다 풀렸습니다. 자, 배선을 한번 봐봐야 되겠죠. 여기서 어우, 큰일 났습니다.
어우, 시동이 지금 걸렸는데 지금 저는 클러치에서 소리 나는 줄 알았더니 지금 이 볼트가 다 풀렸어요. 점화 코일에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이거 볼트가 다 풀려가지고, 이야, 이거 <laughs> 보시면 점화 코일이 지금 이 상황입니다. 다 벌어졌어요. 물론 문제가 뭐냐면 여기 배선이 빠졌고, 그래서 시동이 지금 꺼지지 않은 거고, 이게 나사선이 살아 있을까요, 과연? 이 실린더에 나사선이 나 있는데 이 나사선이 과연 살아 있을까요? 야, 이거 큰 문제인데요. 자, 이쪽은 살아 있습니다. 이쪽은 살아 있고, 이쪽은 천만 다행인 게 양쪽 다 나사선은 다행히 살아 있습니다. 다행히 살아 있습니다. 다행히 살아 있고, 지금 이제 코일은 지금 이미 다 망가져 버렸거든요. 그래서 코일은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코일은 교환을 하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수리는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탭을 한 번 더 내주고요. 탭으로 지금은 나사선이 살아 있어서 다행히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문제점은 요거는 이제 간극을 맞추기 위해서 볼트 밑에 채우는 검정색 간극통이 있는데요. 그게 지금 없는 것 같아요. 풀어지면서 다 손실이 된 것 같습니다. 그거는 아마 제가 부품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. 아마 코일도 가지고 있고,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천만 다행히 나사선이 살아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. 불행 중 다행이죠. 그래서 이거는 간격통은 없으면 와샤로 맞추셔도 됩니다. 아, 무슨 소리가 난다 싶었는데 플라이 휠이 닿는 소리였어요. 자, 다행히 나사선은 살아있기 때문에 점화 코일을 바꾸고, 그 다음에 네, 점화 코일을 바꾸려면 분해를 조금 해야 돼요. 이게 바로는 그냥 바꿀 수가 없어요. 왜 그러냐면 이 호스가 잘 빠지지가 않아요. 이게 잘 빠지지가 않아서 분해를 조금 하고 점화 코일을 교환을 하면 다행히 문제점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. 시동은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니 요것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는 부품을 좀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다행히 제 보물 창고에서 두 개 하고 점화 코일 찾아왔습니다. 그리고 볼트는 육각 볼트로 해서 록타이트 본드를 발라서 하기로 하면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요걸 좀 풀어야 돼요. 일단은 이게 과연 벌어질까요? 이런 하나만 풀어서 벌어질지, 요 부분이 벌어져야 호스가 이제, 자, 나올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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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렇게 반대쪽으로 빠져버렸으니까 어차피 반대쪽으로 해서 빼버리고, 빼고, 자, 요거를 끼워 넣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관건입니다.
원래는 다 풀어야 됩니다. 이렇게 <laughs> 요령 끼우시면 안 됩니다. 원래는 이 리어 핸들을 다 풀으셔야 됩니다. 자, 여기 끼우고, 자, 일단 끼웠습니다. 그 다음에 너무 다행히, 자, 제가 하고 분해하는 과정에서 그냥 툭 빠져버리네요. 여기가 툭 빠져버리네요. 자, 여기에 대해서도 이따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. 조립을 하기 전에 하고 통을 두 개를 놓고 두 개 놓기 전에 텐트를 다 놓고 그 부분에 골라놓고, 자, 네, 보면 볼트짜리가 지금 안 맞았어요. 잘 맞추셔야 됩니다. 볼트짜리는. 자, 또 한쪽은 맞았고요. 한쪽은 맞춰야 됩니다. 간극통에서 이렇게 자, 이렇게 해놓고, 자, 맞았습니다. 이제 맞춰서 또 자, 이렇게 조립하고 후에 돌려서 명암 빼고 그러면 맞췄고, 그 다음에 요게 좀 단자가 헐렁해졌으니까 단자를 한번 쭉 누르고 쭉 세게 좀 누르고 해서 끼워주면 되겠습니다.
아직도 너무 헐렁해 쏙 빠져버리니까 조금 더 눌러줘야 되겠습니다. 눌러주고 네, 됐습니다. 이러면 됐고, 다시 조립해야 되겠죠? 커버 씌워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볼트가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. 피스가 두 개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다시 고정을 시켜야 됩니다. 자, 이미 여기는 피스 형식인데요. 이미 기존 굵기의 피스는 못 쓴다는 결론이죠. 결론 자체가요. 박아봤자 다시 빠진다는 결론이 나니까 일반 5짜리 M5짜리 그냥 볼트로 고정을 하겠습니다.
이렇게 고정을 하고 하면은 이제 다 됐습니다. 자, 이 브레이크 밴드는 제가 지금 없어서 요거는 주문을 발주를 넣어서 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제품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해서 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CS350, 에코 CS350, 지금 이 엔진톱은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정말 다행히도 실린더에 점화 코일을 고정할 수 있는 너트라고 표현을 해야 되죠. 나사산이 실린더 자체에 나 있는데 저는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거기에 나사산이 넘어버리면, 근데 방법은 지금 어떤 방법이 있냐면 여기 구멍을 더 키워서 한 사이즈 up M6짜리로 탭을 내면 되지만 일이 많아지죠. 여기도 구멍을 뚫어야 되고 여기도 다시 한 사이즈 up을 해야 되니까 일이 많고 그런데 다행히 나사산은 다치지 않아서 그나마 이렇게 완벽하게 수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시동 한번 해볼까요? 어? 왜 안 되죠? 아, 이걸 넘어뜨려서 계속 했더니 아마 로크 현상이 일어났을 겁니다. 아, 이렇게 자꾸 시동 밑에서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걸 연결을 안 했군요. 자, 요거를 연결을 하고 점화 코일은 연결이 안 됐습니다. 자, 다 됐고 다시 한번 시동을 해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하면 요거는 이제 브레이크 밴드만 수리를 하면 다 완벽하게 끝이 났습니다. 자, 요거는 어디? 일단은 굉장히 오랫동안 이거는 안 쓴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프라이머 펌프가 이 정도까지 손상을 입었다는 것은 굉장히 오랫동안 안 썼다는 얘기겠죠. 그러면 요거는 또 오늘은 이제 거의 퇴근 시간이 다 돼서 이 스틸 MS192T 한손톱이죠. 한손톱은 내일 또 저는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기 보면은 이제 고추 박스도 있고 무슨 박스도 있고 박스가 여러 개 있는데 거기에서 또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상 계양전동공구 함평점이었습니다.